이어서 바로, 여기 이어서 바로 해도 돼요.
안 할 거예요. 안 할 거예요.
이어서 바로 하면 그냥 나와요. 펠로우 시절에 그 이학민 원장님의 흑역사라고 할까?
네.
흑역사.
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 좀 얘기 좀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지.
<laughs> 네.
보시다시피 다 아시다시피 이학민 교수가 굉장히 다정다감한 사람입니다. 저한테 없는 그 환자들한테 설명도 굉장히 잘해주고 그 바쁜 시간에도. 그래서 좀 과한 부분도 있어서 저한테 야단도 많이 맞기도 했던 것 같고, 흑역사 하면 금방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 제가 교수실에서 나오면 코너를 돌 때 요 코너 끝에 이제 요 저기 방이 있었어요.
<coughs> 네.
펠로우들 방이. 근데 이제 우리 이학민 선생하고 그 밑에 한 명 또 이제 비슷하게 개업하고 있는 친구 한 명 있는데 둘이서 방을 거의 밤늦게 둘밖에 없어요. 항상 제가 시키는 게 많으니까 다른 펠로우들은 다 집에 가고 그 한 10명이서 쓰는 방인데 2명이서 맨날 남아있는데 제가 이제 시키는 걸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왔다 갔다 화장실 가면서 문 한 번 열어보고 어디 가면서 열어보고 이렇게 하는데 할 때마다 졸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문만 열었다 하면 졸고 있어서 맨날 야단을 치면은 선생님이 문 열 때마다 잘 때마다 문을 연다는 거예요. 자기가 잘 때마다 늘 깨 있었는데.
네. 아, 네.
그래서 맨날 저한테 걸려서 혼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.
네. 제가 좀 잠이 많긴 합니다. <laughs>
미국에 맨 처음에 같이 가셨잖아요.
아, 네.
그러니까 우리
그 학회 가셨을 때 그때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네네.
제가 펠로우들이 처음 오면은 항상 우리가 이제 공부하면서 책을 보면서 그다음에 논문을 보면서 얻을 수 있는 게 있고, 실제로 정말 유명하신 세계적인 대가들은 어떻게 하는지, 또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연구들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배워야 하기 때문에, 또 보면서 느끼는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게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항상 학회들을 잘 챙겨서 또 같이 가기도 하고 또 보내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, 이학민 원장님이 처음 펠로우 때 이제 학회를 같이 간 게 미국의 샌안토니오라고 있어요. 샌안토니오, 텍사스에 있는 조그만 도시인데 나름 미국에서는 역사적인 도시입니다. 근데 거기서 항상 1년에 한 번씩 겨울에 유방암 관련 세계적으로 제일 큰 학회를 해요. 거기를 많이 가는데 그때 이제 처음, 저는 여러 번 갔지만 이학민 선생님 그때 처음 같이 가게 됐죠.
네.
그래서 이제 저는 늘 하듯이 아침부터, 거기가 이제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는 학회인데 뭐 늘 하듯이 아침에 가서 8시부터 보통 시작하니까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제 저는 이제 학회를 외국 학회를 여러 번 갔기 때문에 항상 트레이닝이 돼 있어서 시차 적응을 비행기 안에서 다 하고 내리면서부터는 이제 강행군을 하죠. 하나로 더 배우기 위해서.
불안하다.
근데 이제 펠로우들이 처음 이제 해외 학회를 가다 보면은 제일 문제가 시차 적응이에요. 이제 처음 가면은 시차가 완전히 바뀌니까 학회장 가면은 잘 모르는 소리를 계속해서 하는데 다 자장가처럼 들릴 수밖에 없죠.
그쵸.
그래서 엄청 많이들 자요. 뭐 이학민 선생은 워낙 자는 거에 <laughs> 능숙해져 있어서 <laughs> 그 자다가 저한테도 혼도 많이 나고 그러면서 하여튼 뭐 제가 가르쳐 주는 것보다는 거기서 본인이 스스로 부딪히면서 느끼고 배우는 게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가서 많이 졸다가 저한테 혼도 나고 했지만 아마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으리라 생각합니다.
네. 8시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더 일찍 하는 아침 샌드위치를 주면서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거기 가서 아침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강의를 듣기 시작을 하고 심지어는 저녁을 주는 <laughs> 저녁에 심포지엄까지 하고 나오는 적도 있고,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제 학회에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뭐지? <laughs> 정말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정말로 아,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학회를 오는구나. 정말로 그때 정말 모든 유방암 연구하는 사람들이, 전 세계 사람들이 진짜 아, 저 사람이 뭘 발표하나 이렇게 듣고, 정말로 어떤 퍼제타와 관련된 연구였는데 그거를 발표했을 때 진짜 모든 사람들이 정말 10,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넓은 홀에서 그 강의를 듣더니 기립박수를 치면서 정말 훌륭하다. 이렇게 했을 때 아, 정말로 훌륭한 연구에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연구를 발표를 하고 이렇게 뜨겁게 나눌 수가 있고, 아, 정말로 이런 게 학회구나. 그렇게 느꼈었죠. 네.
이제 이대 선생님이 우리 이학민 선생님 군대에서 오고 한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이제 이대 교수님을 보고 펠로우를 시작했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저하고 같이 보내게 됐죠. <laughs>
어쩌다가 저의 펠로우 시절의 흑역사에 대해서 <laughs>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, 아, 정말 창피하네요. 네, 어찌됐든.
그런 거는 아마 한 시리즈로 한 10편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<laughs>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저의 사회적인 어떤 그런 이미지상 요걸로 마무리 짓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네.
아무튼 오늘은 가벼운 내용으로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